X six 같은 거 일반 할부가 이율이 높아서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또 스마트 할부라는, 스마트 할부라는 월 납입료 줄일 수 있는 그런 할부 상품도 있고, 그리고 스마트 할부로 진행했을 때 혜택이 있는 스마트 풀 케어 서비스라든지, 그리고 월 납입료 지원 혜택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세하게 견적 상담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자세하게 한번 안내를 드릴게요. 제가 이런 것들 이 영상에 다 담기에는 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견적서를 한번 보면서 같이 상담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BMW 홍카입니다. 여러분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지금 인사가 늦었습니다. 한 이 주 정도? 이 주 정도 좀 지났는데, 예, 미리 인사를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하고, 예, 지금이라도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 이십오 년도 저 고객님들 덕분에 너무 또 잘 마무리하게 됐고, 예, 목표했던 것들 좀 다 이뤄냈고, 네, 그리고 이제 이십육 년 또 이제 새로 시작을 하는데, 이십육 년 일월 또 첫 출고차가 또 굉장히 멋있는 차예요. 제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아하는 차이기도 해서 제가 급하게 이제 빠르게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전에 앞서서 제가 너무 감사드려요. 너무 감사드린 게 뭐냐면, 사실 우리 대표님 한 저번 달 십이월 한 말쯤에 이제 대기 들어와 주셔서 화이트로, 화이트로 대기 들어와 주셔서 기다리고 계시다가 배정이 안 됐어요, 이번에. 예, 배정이 안 돼서 이번 달에 바로 가능한 카본 블랙 색상 안내를 드렸는데, 저 화이트에서 카본 블랙으로 바꾸기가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네, 워낙 이제 극과 극인 차량이라서 아쉬워하시다가 제가 뭐 장단점들 이렇게 또 설명을 드리고, 또 이번 달에 또 출고가 된다, 이번 달에 출고하기를 원하시기도 하셔서 어려운 결정을 또 해주셨습니다. 믿고. 예, 그래서 카본 블랙 색상으로 진행이 되는데, 카본 블랙 같은 경우에는 장단점이 좀 극명하게 나뉘어요. 예, 무난하기도 한 색상이지만 무난하면서도 무난하지 않, 않습니다. 이게 어두운 곳에서 봤을 때는 블랙 같고 밝은 데서 보면 이제 푸르스름해 보이긴 하는데, 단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잔기스들이 좀 잘 보여요. 아무리 유리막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세차장 한번 갔다 오고 하면 잔기스들이 굉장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추후에 화이트 색상보다는 조금 단가가 있는 편이에요, 중고차로 판매하실 때. 예, 그래서 그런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제일 고급스럽다는 평을 받기는 합니다. 그리고 인기도 제일 많아요. 음, 그래서 인기가 많으면은 그래도 이유가 있을 거거든요, 실제로 보셨을 때. 그래서 그런 디자인적인 감성이 있다라는 점, 그래서 카본 블랙으로 또 해주셨고, 그래서 제가 또 감사한 마음을 더해서 보시면은 그릴, 제가 이거 wrapping은 아니고 교체를 해드렸어요. 근데 보시면 엑스 식스가 크롬으로 들어가는데 이 안쪽도 이렇게 크롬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뭐 Iconic Glow가 이 테두리에 있는 차량이 아니다 보니까 이 그릴은 교체를 하고 이 안쪽도 wrapping을 했습니다. 대표님 같은 경우에 너무 감사드리기도 해서 제가 서비스로 좀 해드렸어요. 블랙으로 하니까 더 이제 카본 블랙의 맛이 사는 그런 전면부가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엑스 식스 전면부 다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 스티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M스포츠 버전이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하단부에도 M스포츠 범퍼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 보셔서 아실 겁니다. 예, 그리고 옵션도 다 많이 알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되게 결정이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왜냐? 트림이 많지가 않습니다. 디젤 M스포츠, 그리고 이제 가솔린 사십 아이 M스포츠, 그리고 이제 퍼포먼스 차량이죠. 어, M 퍼포먼스 차량이 이제 엠 육십 아이, 이제 하이 퍼포먼스, 제일 이제 고성능 엑스 식스 엠. 사실 근데 엑스 식스 엠 같은 경우에는 아예 다른 영역의 차라서 사실 이제 엑스 식스 정규 트림에는 좀 끼는 편은 아니고, 그래서 디젤 삼십 디 M스포츠, 가솔린 사십 아이 M스포츠, 그리고 M 퍼포먼스 엠 육십 아이까지 이렇게 세 가지 모델 중에서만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다만 뭐 가솔린이 압도적으로 판매량이 높기는 하지만 네, 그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일이고, 디젤 모델도 있습니다. 뭐 장거리를 많이 다니시거나 연비 효율성을 좀 극대화시키고 싶으신 분들, 네, 좀 토크, 나는 좀 강력한 토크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디젤을 선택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디젤이든 가솔린이든 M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 동일합니다. 휠도 이십일 인치 V스포크 휠 동일하게 들어가고, 측면부에도 동일하게 뭐 블랙 윈도우 몰딩이라든지 블랙 roof rail 이런 거 다 동일하게 들어가고, 차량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전부 동일해요. 그리고 트렁크 사이즈 보시면 오백팔십 리터, 그리고 이 햇빛 가리개도 털부착이 가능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 뭐 이 열 폴딩을 했을 때는 적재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어요. 굳이 뭐 매트를 깔지 않아도 여기 보시면 미끄럼 방지 패드라든지 엑스 식스에는 이런 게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안전하게 굴러다닐 것 같은 짐들도 잘 보관을 하실 수가 있고, 보시면은 비밀의 공간, 뭐 신발 같은 이런 냄새나 이런 것들도 날 수 있는 용품들이라든지 물건들 적재할 수 있는 비밀의 공간도 잘 활용이 되어 있고요. 시트는 블랙 시트, 뭐 따로 reclining 기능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엑스 식스 같은 경우에는 엑스 파이브도 오 인승 같은 경우에는 reclining 기능이 따로 없잖아요. 네, 그래서 엑스 식스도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 음, 이 열 선블라인드도 이렇게 수동으로 가능하고요. four zone air conditioning 버튼도 있고, 인테리어에서는 삼십디랑 사십아이랑 차이점이 있습니다. 삼십디 같은 경우에는 저기 pinewood trim인데, 사십아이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피아노 블랙으로 이제 all black, 블랙 high glossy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핸들 조절하는 버튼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X6 정도면 비엠더블유에서 들어갈 수 있는 옵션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세븐 시리즈 들어가는 후른 조향이라든지 이런 거는 들어가 있진 않지만, 예, 그래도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 다 들어가 있고, 엑스식스나 파이브, 세븐 이런 차량들은 내비 자체가 티맵 내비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연결, 무선으로 연결을 하시면 티맵 그냥 켜시면 자동스럽게 이 디스플레이 화면에 적용이 되어 있고, 그래서 불편한 부분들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십육 년식으로 나오면서 키는 이제 하나로 나온다는 거. 키 하나랑 저희가 카드키 하나랑 이 핸드폰에 등록할 수 있는 키, 이게 이제 그 키거든요. 그래서 총 세 개로 다니실 수는 있습니다. 근데 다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시스템에 오류가 생길 가능성들이 있기 때문에 이 키 하나 정도는 꼭 소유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냉온 컵 홀더 기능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서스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어 서스펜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내가 주행 스타일이라든지 노면에 맞게끔 서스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고, X6 페이스리프트 된 지 그래도 한 이, 삼 년, 이 년 정도 됐고, 그리고 아직 풀 체인지까지는 모르겠어요. 한 이십팔 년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직 정확한 시기는 나오지는 않았고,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 이렇게 된 모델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6 뭐 그 전부터 좀 영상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다 차들 다 잘 아실 거라고 봐요. 그래서 뭐 세세한 기능 영상에 담지는 못했는데 또 출고할 때 또 제가 자세하게 한번 안내를 해 드릴 거니까 그런 것들은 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전에라도 언제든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엑스식스가 재고가 뭐 남아있을 때도 있기는 하지만 통상적으로 그냥 통계적으로 보면 재고가 항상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웬만해서는 그 전달에 대기 들어가셨던 분들 이 배정을 받고 나면 재고가 거의 없는 경우가 많은데, 출고 시기라든지 이런 것들도 운이 좋으면 뭐 원하실 때 바로 가능할 수 있는데 출고 시기가 조금 조율될 수는 있어요. 지금 방금 이 대표님처럼 색상의 변경의 선택도 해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 상황에 맞게끔 저랑 계속 소통을 해가면서 예, 출고 시기라든지 조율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이 영상이 비엠더블유 영업선도 워낙 많다 보니까 차 설명 영상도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십육 년도에는 어떤 방향으로 가면 좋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그래도 하나 생각한 게 그래도 감사하셨던 분들, 예, 진행하면서 너무 고마움을 느끼게 해주신 분들, 그리고 또 고마움을 느끼게 해준 차, 예, 그리고 또 고마움을 느끼게 해준 뭐, 수상을 살려주신다던가, 예, 그런 분들 위주로 좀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분들 제가 하나하나 잊지 않고 종종 연락을 또 드릴 거고, 예, 그래서 불편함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오늘의 포인트는 이거였어요. 블랙 그릴로 교환을 했을 때, 그리고 그 안쪽까지 또 wrapping 작업 세세하게 해드린다는 거. 제가 카본블랙 색상 기억이 안 나는데 있는지 모르겠어요, 제 영상에. 그래서 카본블랙 색상도 이렇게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믿고 맡겨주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제가 멋진 차량 그리고 감사한 사연을 가지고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